안녕하세요. 스위그의 린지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네, 저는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귀국 준비하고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이 겹치는 바람에 영상을 많이 공유하지를 못했었습니다. 네, 이제는 열심히 연재해볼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스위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나눌 표현이에요. 저희 호스트 패밀리였던 로버트랑 패트리샤랑 직접 같이 있다가 듣게 된 표현입니다. 네, 저를 공항에 데려다 주시던 로버트가 출출하셨는지 맥드라이브를 들리자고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맥드라이브로 쑥 들어가셔서 주문을 하시는데 할아버지의 가장 favorite 메뉴인 sausage egg McMuffin, <laughs> sausage egg McMuffin 이 메뉴를 주문하고 계셨어요. 저는 미국 이렇게 메뉴가 익숙치 않아서 그냥 저도 같은 걸로 주세요 하고 주문을 부탁드렸죠. 근데 그 주문을 했는데 아르바이트생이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로버트랑 패트리샤가 살짝 이제 답답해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다시 반복해서 얘기를 했어요. 주문을 했는데 잠깐 기다려달라고 또 시간이 또 흘렀죠. 그래서 패트리샤와 로버트가 똑같은 말을 한 5번 정도 반복해서 겨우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맥드라이브 이렇게 나오면서 패트리샤가 딱 뒤를 돌더니 저한테 가르쳐준 표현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묘사하는 표현이래요. 뭐냐면요. He is not the sharpest knife in the drawer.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He is not the sharpest knife in the drawer. 네. 우리 서랍 안에 있는 나이프, 근데 가장 날카로운 나이프가 아니다라는 아주 이렇게 돌려서 완곡하게 표현한 거지만 he's not smart 이런 표현이죠. <laughs> 네, 왠지 좀 어리버리하고 시원치 않다, 바보 같은 사람들을 이렇게 좀 완곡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문장이 좀 길어서 복잡하죠. 정리해 봅시다. 자, 가장 날카로운 칼 영어로 하면 the sharpest knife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는 가장 날카로운 칼이야 하면 he is the sharpest knife 이렇게 되는 거고, 가장 날카로운 칼이 아니야 라고 하려면 he is not the sharpest knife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 서랍 안에 라는 말을 붙여서 in the drawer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쭉 정리를 하면 he is not the sharpest knife in the drawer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서 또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The sharpest knife 대신 the sharpest pencil 혹은 sharpest crayon 이렇게 해서 He is not the sharpest crayon in the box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He is not the sharpest pencil in the box. 네, 여기선 박스라는 표현도 쓴다고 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요새 크리스마스 시즌에 또 어울리게 He is not the brightest bulb on the Christmas tree. 크리스마스 트리의 가장 밝은 전구가 아니다. bulb 하게 되면 반짝반짝 전구죠. 그래서 He is not the brightest bulb on the Christmas tree. 이렇게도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네, idiot, foolish 이런 단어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런 또 완곡한 표현을 알아두면 참 좋겠네요. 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표현 들고 찾아올게요. 표현이 잔뜩 쌓였어요. 빨리빨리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 see you later. Bye.